혹시 지구의 자전축이 바뀐 걸까요? 북극점의 위치 이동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달의 중력 변화와 온실가스 등의 영향으로 인해 지난 유월 이십팔일 뉴욕타임즈는 지구 자전축이 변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북극점을 생각할 경우 북극해의 바다 한 중앙 지점을 생각하는 경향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나침반이 북을 가리키는 자북의 지점은 북극해의 정가운데가 아닌 캐나다 북부에 위치하고 있죠. 이게 최근 크게 움직인다는 겁니다. 한편 온실가스 증가, 빙하의 해빙, 기후 상황의 변화 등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지구의 자전축에 약간의 변화가 발생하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과학자들이 위성 데이터를 통해 추적하고 있으며 기후적인 변동과도 연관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영국 비비씨에 따르면 자북점, 즉 나침반이 북극을 가리키는 자북의 지점이 서서히 이동하여 이천 년대 이후로는 빠른 속도로 기존 캐나다 북부에서 러시아 시베리아 방향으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다고 관측했습니다. 자북점, 나침반이 가리키는 북쪽은 고정된 위치가 아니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동합니다. 자북점은 최근 수십 년 동안 빠르게 시베리아 쪽으로 이동하고 있으며 이는 지구의 핵내의 액체금속의 움직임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현상은 이미 십구 세기부터 관측되었으며 현재도 지속적으로 이동 중입니다. 천팔백사십 년대만 해도 자북의 지점이 캐나다 북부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그게 이천 년대를 기점으로 아주 아주 빠른 속도로 시베리아 방면으로 이전하고 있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해당 변화가 앞으로의 지정학, 지경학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막대한 변화를 초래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북점의 이동이나 기후변화로 인해 북극해의 빙하가 녹을 경우 새로운 항로가 열리고 자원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지면서 지정학적으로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북극 주변 국가들 간의 경쟁을 촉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구의 자전축 변동 혹은 북극점의 이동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일각에서는 몇십 년 후에 러시아의 시베리아 지방이 북극과 같은 추운 지역이 될 수 있으며 반면에 북극해의 얼음들은 대부분 녹게 될 가능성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덩달아서 남극 대륙상에 위치한 얼음까지 녹아내리게 된다면 지구 전반적인 해수면 상승을 동반할 수 있으며 북극해가 모두 녹아 항행이 가능한 지역이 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북극해 해빙이 사실상 기정사실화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에 따라 유럽과 러시아의 경우에는 어쩌면 아주 추운 시대가 도래하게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유럽의 경우에는 한반도보다 한참 위에 위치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반도보다 훨씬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고 더운 여름에는 북쪽에 위치한 특성상 한반도를 중심으로 한 동아시아 지방보다 더 시원한 여름을 경험하고 있죠. 그 배경으로는 유럽의 서부 대서양 연안에 멕시코만에서부터 오는 따뜻한 바닷물이 유럽 대륙을 겨울철에 온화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최근에 갑자기 이 멕시코만 해류의 따뜻한 물이 식혀서 유럽에 들어오면서 유럽에 상상 못할 한파가 들이닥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한반도를 기준으로 보면 유럽 대륙의 위치는 시베리아나 캄차카 반도 즈음에 해당하는 위치입니다. 사실 사람이 살기 힘든 땅이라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모스크바나 러시아 연안이 어쩌면 과거보다 더욱 추운 지역이 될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죠. 반면에 사람 살기 아주 좋아지는 지역은 알래스카와 캐나다가 될 수 있습니다. 자북의 위치점이 사실 캐나다 북부에 위치했는데 그게 빠르게 시베리아 쪽으로 이동하면서 이 지역의 기후가 온화해질 것으로 보이며 알래스카나 캐나다 같은 사람이 살기 척박한 땅들이 비로소 사람들이 살기 좋은 땅처럼 변모할 가능성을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캐나다는 인구 삼천팔백만 명 정도의 인구가 비교적 적은 땅이지만 지속적으로 인구 확장 정책을 취하려 하고 있습니다. 세계 선진국 중에 가장 빠르게 인구 증가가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며 캐나다 정부에서는 이천백 년까지 인구를 일억 명까지 늘릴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캐나다의 인구는 미국의 십분의 일 정도의 수준이었으나 이대로 가게 되면 미국 인구의 삼분의 일 정도로 늘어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 같은 배경에 기후가 캐나다가 사람이 살기 좋은 땅이 되고 있다는 배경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미국 알래스카주 역시도 매우 큰 혜택이 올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에서는 알래스카의 놈 항구를 심해 항구로 개발하기 위한 개발을 추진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 아시아 대륙과 아메리카 대륙을 육상으로 이어줄 수 있는 베링 해협과 또 태평양과 향후 해빙이 이루어질 북극 항로를 연결하는 베링 해협의 지정학적 가치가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될 경우 한반도의 전략적 가치 역시 중요해질 것입니다. 우선 동해 바다의 가치는 지금보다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대한해협은 지금의 싱가포르 말라카 해협과 같은 무역과 전략 거점으로 부상하게 될 수 있습니다. 과거보다 남방 항로의 전략적 가치는 낮아지게 될 수 있습니다. 중동 일대의 전략적 가치가 낮아질 수 있는 것입니다. 북극의 축이 이동하게 될 경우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해수면 상승의 문제입니다.
해수면 상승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 세계의 많은 저지대가 침수될 수 있으며 특히 가장 피해를 입게 될 나라 중에는 중국이 있습니다. 중국의 발전된 대도시의 경우에는 해안의 저지대 해발 고도가 영 미터 높이밖에 되질 않는 수준의 저지대에 많은 도시가 분포해 있죠. 이들 지역이 장기적으로 침수되어 경제적 기능을 상실하거나 해수면 상승을 대응하기 위한 방제시설 인프라 건설 비용이 과도하게 국비가 투입될 가능성이 있기도 하죠. 이렇게 되면 한반도의 서해 바다의 면적이 비교적 넓어질 수 있고 한반도 서해 연안은 해양성 기후가 좀 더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대신 겨울의 한파는 해양성 기후의 여파로 따뜻해질 수 있고 여름철에도 해양성 기후의 영향으로 좀 더 시원한 기후로 바뀌게 되거나 동해 바다의 찬바다가 여름철에 더 차가워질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서해 바다의 면적이 넓어지게 될 경우 사시사철 서쪽에서 한반도 방향으로 바람이 불어닥치는 편서풍 영향 지대인 특성상 한반도가 좀 더 해양성 기후, 서안 해양성 기후에 가까운 기후로 어쩌면 변모하게 될지도 모를 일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은 북극 항로의 개방 시대로 접어들게 된다는 부분입니다. 북극 항로가 개방되면 부산항 앞바다는 세계의 해양 무역선들로 매우 붐비게 될 수 있죠. 반면에 중국의 지정학적 분리성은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북극 항로 방면으로 직결되는 항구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중국 측에선 훈춘과 같은 두만강 하구의 북중러 접경지대를 통해 동해 바다로 진출을 하길 바라고 있고 중러 간의 협상이 최근에 정상 간에 이루어지기도 했는데요. 때문에 중국이 블라디보스토크나 연해주 방면으로 지정학적 패권을 넓히려 시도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한국, 일본, 미국 등의 북태평양 연안 국가들은 이러한 중국의 진출을 차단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구 자전축의 변화와 북극점 위치 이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북점이 캐나다에서 시베리아로 이동하면서 북극해의 얼음이 녹고 새로운 항로가 열릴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유럽과 러시아는 추운 날씨를 맞이할 수 있으며 알래스카와 캐나다는 기후가 온화해져 살기 좋은 지역으로 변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북극 항로와 관련된 지리적 가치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글로벌 이슈에 대해 계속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